소리 몇 살?
스무 살. 올해 처음 도전했습니다. 단국대학교가 제 일지망 학교였는데 아예 믿기지도 않았고 오류가 난 게 아닌가 하면서 정말 똥 같았습니다.
소리는 누구 반이었어?
저는 빽쌤반이었습니다. 정말 다방면으로 많은 부분을 저희를 도와주십니다. 정말 시간대에 상관없이 체크도 계속 해주시고 선생님 저 이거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알려주시고 시험 보기 전날까지도 진아쌤이 정말 열심히 체크를 많이 해주셨었는데요. 사실 제가 무용을 조금 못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아쌤이 막 눈빛으로 다 씹어먹고 그냥 그 시험장을 너 걸로 만들고 와라, 무조건 기세다 라고 하셔서 정말 기세로 밀어붙였습니다.
빽쌤 하면 생각나는 두 가지.
푸바오랑 아빠? 푸바오는 굉장히 닮으셨고요.
아빠는 정말 저의 신이자 아버지이자 아빠이자 선생님이기 때문에.
아빠.
나 나이 서른네 살이야.
정신적 지주. 뮤지컬은 역시 민액터스!
Make your style, 민액터스.